저희는 이 발화점 가까이에 다 쫓아가면서 설치가 되도록, PLC 판넬 같은 경우 이렇게 설치가 되겠죠.
3당 누전 차단기도 전부 다 100mA 이하만 만들자. 이게 저항성인지 용량성인지 요걸로 좀 알 수 있어요.
60V까지는 문제없이 동작하게끔 해주다가 60V 밑으로 떨어진다 하면은 그때는 채터링 없이 그냥 깨끗하게 끊어주는 거예요.
결로 현상의 문제도 있을 수 있고 선이 오래되면서 경화현상 때문에 여기서 누설 전류가 나오는 것도 있을 수가 있는 거죠.
이용해 가지고 저렇게
청소를 하는 거예요. 활선 상태, 이렇게 선이 살아있는 상태.
최적으로 되기 때문에
청소를 하는
똑같은 자가발전 원리예요. 그러니까 여기 안에 똑같은 센서 모듈은 다 장착이 돼 있어요.